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저희가 어, 핸드폰 방전돼 가지고 자, 어, 충전한 타임을 놓쳤네요. 자, 마지막 어, 다, 어, 다 됐다 생각해서 잠깐 방심한 것 같고요. 아, 여러분 불편하게 해서 죄송하고요. 자, 들어오신 분들, 자, 마지막 잠깐, 자, 약속한 대로, 자, 잠깐만 더, 자, 마감하고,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운돼 다시, 자, 부팅했고요. 자, 다시 들어오신 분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자, 몇 가지 더 준비했습니다. 자, 이 화분, 어, 이어서 산토방 화분, 자, 아까 제가 어, 팔천 원에 판매하다가 자, 마감됐는데, 저 마지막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자, 같이 하신 분들 위해서, 네, 지인님 안녕하세요. 네, 다시 찾아왔어요. 고맙습니다. 네, 자, 이 화분, 자, 구십이 번, 자, 어, 라울 한기님, 네, 깜빡 좀 놓쳤어요. 자, 구십이 번, 자, 팔천 원 갑니다. 십 점 이에 자, 어, 십일 센티미터. 자, 구십이 번 팔천 원 갑니다. 잠깐만 한 오 분만 제가 마무리 할게요. 네, 라울 한기님 고맙습니다. 잠깐만 제가 더, 어, 죄송하니까 제가 또 마무리 하, 하도록. 자, 마찬가지로, 자, 구십사 번도, 자, 구십사 번도, 자, 구십사 번도, 자, 팔천 원 갑니다. 크기는 거의 같고요. 자, 산토방 공방화분, 네, 들어오신 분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좀, 어, 핸드폰 다운돼서, 자, 재부팅 했고요. 잠깐만 더 제가 마무리하고, 네, 나울 한기님 고맙습니다. 네, 네, 들어, 어떻게 어, 보면은 전화 위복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라울 한기님은 여유있게 좀 찜하시는 것 같고요. 네, 들어오신 분들, 아니, 아들님, 자, 마무리하다가 자, 핸드폰 다운돼 가지고 다시 자, 부팅했습니다. 자, 팔십오 번, 자, 마찬가지 팔천 원 갑니다. 자, 팔십오 번 팔천 원, 자, 만 사천 원 하부. 자, 마지막, 네, 크루크루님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지금, 자, 다운돼서, 자, 마무리하고 있고요. 자, 자, 조금만 더 할게요. 조금만. 네, 야생만 넣으셨고요. 자, 구십삼 번도 팔천 원 갑니다. 여러분, 다시 찾으신 분들 고맙고요. 자, 구십삼 번 팔천 원 갑니다.
자, 구십삼 번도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 십 점 오 정도. 네, 야생마님, 어, 라울 한개님 좀 빠르셨네요. 라울 한개님 고맙습니다. 구십삼 번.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자, 어, 만 이천 원 판매 화분인데, 자, 이것까지 제가 죄송해서, 자, 맞춰드릴게요. 자, 어, 팔 센, 팔 점 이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어, 구 점 이. 자, 얘 만 이천 원 화분. 자, 얘는 칠천 원 갈게요. 칠천 원. 자, 어, 어, 구십 번 칠천 원 갑니다. 구십 번 칠천 원. 자, 이 화분도, 자, 이렇게. 자, 이 화분까지 여섯 개까지, 아, 다섯 개까지 자, 마감하고요. 자, 구십 번 칠천 원에 갑니다. 크루크루님 고맙습니다. 네, 제, 아, 다시 들어오신 분들, 어, 다시 들어오신 고맙고요. 자, 네. 아, 밖에라, 아, 밖에라서 눈팅만 합니다. 네. 다음에 여유있게 들어오시기 바라고요. 아들님. 구십칠 번도, 자, 칠천 원 갑니다. 구십칠 번 칠천 원. 자, 수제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자, 거의 원가로 좀 드리고 있죠. 네, 라울 한, 어, 라울 한기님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번 빨간색 하나 할게요. 빨간색. 자, 빨간색. 자, 구십구 번. 자, 여러분. 자, 고맙습니다. 오늘도 긴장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구십구 번도, 자, 칠천 원 갑니다. 자, 빨간색. 네, 최인혜님 고맙습니다. 네, 찜하신 분들, 자, 문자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할 때 문자 한번 주시고요. 자, 그래야 저희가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찾아서 저희가 또 내일, 어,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문자 한번 주시고요. 다른 분들 문자 안 주시면 안 됩니다. 구십오 번. 자, 구십오 번도 칠천 원 갑니다. 자, 구십오 번 칠천 원. 자, 구십오 번 칠천 원 갑니다. 네, 라울, 어, 영수님이 빠르셨네요. 영수님 반갑습니다. 영수님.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어, 백사십이 번. 어, 백사십이 번. 자, 얘, 자, 얘도, 자, 구, 어, 칠천 원 갈게요. 백사십이 번. 자, 백사십이 번. 자, 백사십이 번. 네, 최인우님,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딱 세 개, 세 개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홍조분. 자, 홍조분. 자, 이십이에, 자, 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자, 얘는 이만 이천 원인가? 자, 갈 건데. 자, 얘는, 자, 얘는, 자, 만, 어, 만 삼천 원 갈게요. 만 삼천 원. 자, 만 삼천 원. 여러분, 제가 다운돼서, 어, 재부팅하는 바람에, 자, 이렇게, 어, 죄송해서 가격 착하게 드린 거고요. 자, 홍조분 구십팔 번 만 삼천 원. 자, 만 삼천 원입니다. 자, 모양은 고급스럽고요.
아, <laughs> 어디 체인 있니 못 이기네. 자, 구십팔 번 지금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만 삼천 원. 자, 이만 이천 원인가? 긴데. 자, 만 삼천 원. 자, 없으시면은, 자, 빨간색 하나, 그 다음에 이 색상 하나. 자, 이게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가는 화분이거든요. 자, 백이 번. 자, 백이 번도, 자, 만, 어, 만 삼천 원. 자, 백이 번도 만 삼천 원. 위에 보시면 이렇게 고급스럽죠, 이렇게. 어, 이 화분들 좋은데, 여러분들, 만 삼천 원이면은 어, 정말 착한 가격인데요. 자, 홍조공방분이거든요. 자, 브랜드 있는. 자, 그 다음에 백, 어쩌다 된 거, <laughs> 아, 어쩌다 된 거라고? 네. 열심히 하시니까 됐겠죠? 자, 백일 번도, 자, 백일 번도, 자, 만 삼천 원에 갑니다, 여러분. 자, 만 삼천 원, 이렇게. 자, 이 화분도 아주 괜찮습니다. 홍조공방분, 여러분, 만 삼천 원인데, 색상 이렇게 세 가지, 크기차 좀 있네요. 자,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어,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마무리 하셔야, 자, 오늘 마감이 될 것 같은데, 자, 없으시면은, 자, 없으면 이대로 마감할까요? 자, 만 삼천 원. 자, 어, 그러면은, 자, 마무리, 어, 아, <laughs> 아, 어쩌, 어쩌다라도 됐으면 좋겠다고? 자, 네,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감사드리고요. 자, 홍조공방, 자, 만 삼천 원. 없네. 깔끔한 마무리하면 좋겠는데. 자, 여러분. 자, 얘는 패스하고, 자, 단 하나 한 세트. 자, 얘도, 자, 얘도 만 사천 원 가격인데, 만 사천 원. 아, 얘는 만 오천 원이네요. 자, 만 오천 원이죠. 얘 마무리 하죠. 얘 마무리. 자, 얘들 두 개. 자, 두 개. 자, 만 칠천 원 갑니다. 두 개, 만 칠천 원. 자, 여러분 두 개, 만 칠천 원 갈게요. 자, 마감하기 위해서 십이 센티미터, 십 점 이 센티미터. 자, 얘가 살짝 크고요. 크기차 약간 있지만은, 자, 만 오천 원 화분 두 개, 만 칠천 원 갑니다. 백삼 번. 자, 오늘 마감 화분이고요. 마감입니다. 네, 여러분, 어, 긴 시간 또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어, 금요일 예상, 예상이 되는데, 네, 담비님 고맙습니다. 담비님 문자 한번 주시고요. 네, 다음, 네, 해피님도 또 늦으셨네요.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늦은 시간 감사드리고요. 네, 백삼 번, 네, 어, 담비님이 찜하셨고요. 찜하신 분들 문자 한번 주시고, 또 수연다육에서 또 긴 시간 동안 여러분 함께해서 감사드립니다. 자, 금요일 예상되니까 그때 다시 한번 뵙고요. 또 더 많이 준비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하신 분들, 오드리님, 자, 고맙고요. 나울 한개님 감사합니다. 내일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자, 모두 모두 자, 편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수정다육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음.